안녕하세요. 준서 할머니입니다. 오늘은 부동산 매매 전세 내놓을 때 요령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제가 예전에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10여 년간 운영한 사람임을 밝힙니다. 부동산 전세나 매매를 중개사무소에 의뢰할 때 부동산 사무소에서는 간혹 전산망에 올림으로 한 군데만 내놓으면 된다고 하죠. 물론 한 군데에만 내놓아도 전산망에 올리고 다른 부동산 사무소에 직접 연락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중개업자도 사람인지라 친하지 않은 업자도 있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땐 연락하기가 쉽지 않죠. 그래서 몇 군데의 부동산 사무소에 내놓는 것이 좀 더 빨리 계약을 성사시키기가 쉽습니다. 그러나 단골 사무소를 정해 놓으면 거래 전반에 대해서 또 사후 관리까지 믿고 맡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이런 내용을 알고 경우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